안녕하세요, 화요일인데요. 제가 오늘은 어, 부계정을 만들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솔로 우당탕탕 해가지고 리, 리코 이십 레벨 찍으려 하는데, 그 전에 영상 많이 많이 보시면은 로봇 요 클럽 한 번만 들어와 주세요. 자, 그럼 달릴게요. 오늘 리코 이십 레, 이십 랭크 찍을게요. 네. 일단 상자 많이 나오는 구간으로 갈게요. 아, 오늘, 이번엔 두 개밖에 안 나왔네요. 저 로사 로사? 아, 피했네. 로사 로사? 로사! 대릴! 와, 피 일량보 사는 거 싫어? 와, 이걸 산다고요? Come on, come on. Come on! 쫄았죠? 지금 무서워요. 제가 무서워. 지금 피 없거든요. 지금! 아, 방심할 줄 알았는데. 부시체크. 일단 세 명 남았으니까 최대한 이 등까지 해보는 걸로 합시다. 오, 잠깐만. 레파, 레파, 레파. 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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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와, 대박. 이걸 이기네. 아, 금방 올리겠어요, 이제. 다음에 상점이나 상자에서 어, 가정용 레비시, 레시피인가? 파이퍼 두 번째 가진 나오면은 그것도 소개해드리, 리뷰하는 시간 가질게요. 우와! 아, 아, 여기서? 셸리? 셸리 예전에 많이 나왔거든요. 요, 요런 맵에서. 풀스키 많이 맵이 셸리가 진짜 엄청 좋아요. 특히 만렙 밴드나 쉘쇼크 있는 애들이 짱 좋거든요, 진짜. 아, 그러면 두 판 먼저 이기고 올게요. 와, 한 판 달렸는데 상자가 여기 이렇게 많은 건 저 처음 봐요. 와, 다이너 욕심부리죠? 하지만 그 욕심은 영 점 일 초도 고민 없이 사라졌다고 한다. 아, 이제 센터는 말고 이제 어 조금 싸우러 가볼게요. 포코포코? 데릴 데릴? 저는 저도 최대한 많이 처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저거 못 죽이나. 아, 진짜. 어, 다이너. 오케이. 아, 저 스포? 엄청 짜증나네. 아, 렉이 걸리지만. 오, 엠지 죽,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엠지 한 대 맞아가지고 무서워요. 이거. 하는데 찔러줍니다. 현재 없었어요. 저 제가 못 이기는 걸 알아요. 근데 하지만 이겨버렸네요. 와, 와, 세 판 이겨야 되는 건데 한 판 이기고 나서 두 판 이기면 되네요. 와, 역시 나야. 자, 그럼 한 판만 더 이겨볼게요. 바발바발. 마법사 발리는 이렇게 일단은 먼저 숨어주고요. 지금, 지금! 아, 못 죽였네. 지, 갈 곳 없는 쉘리. 갈 곳 없는 발리. 오. 오, 팔 비트, 팔 비트. 타라 있는 걸 확보했어요. 그림자 마크는 타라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요. 아, 그림자 렌타. 요 눈마크. <coughs> 일단 들어가지 말고 기다릴게요. 타라 가지 다 빠졌고. 타라 진짜 있었네요. 와, 심지어 타라 여섯 개, 여덟 개 먹.
저 지금 숨어 있어야 되거든요. 아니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아 지금 어 아, 지금 들어가면 제가 더 위험해져가지고요. 네, 바로 가지는 못하고요. 네. 지금 음, 부시 체크만 하는 정도 용도? 그 정도만 해주고요. 나는 자기들끼리 알아서 싸우기 냅둬야 됩니다. 그게 팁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덮고는 어떻게 되냐. 들어와서 그냥 죽어서 두 개라도 얻어버려야 돼요. 그냥 영 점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자, 이제 세 개만 얻으면 되거든요. 자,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자, 위에 가기 전에 바이킹불이나 뭐 다른 데미지 센 애들이 아까 팁자리 먹게 지라고 하는 순간 다 나와버리기. 제 먹고요, 먹고 많이 먹고. 오케이. 이렇게 꼭 비비비. 지금 사 등만 해도 되거든요. 비도 지금 어, 튕기는 것 때문에 못 오고 있어요. 견제해줍니다. 아, 사 등 한 명만 더 죽자, 제발. 최대한 센터는 안 들어가야 되거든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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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있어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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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한 대 맞추고 바로 들어올 거거든요, 아까. 근데 피해버렸죠. 저 이제 센터 들어가도 돼요. 저는 왜 천안무적이기 때문에. 세 개만 얻어도 되거든요. 아, 뭔가 죽었는데 기분이 좋아. 어떤 기분이에요? 와, 이십 랭크 드디어 찍어봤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 뿅!